안구 스트레칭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 손바닥을 10번 문질러서 따뜻하게 하고 손바닥으로 컵을 만들어 눈을 누르지 말고 5초 동안 살짝 얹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편안히 눈을 감고 유튜브를 들으면서 5초간 눈동자를 움직입니다. 고개는 똑바로 하고 시작합니다. 눈동자에 힘주어 위로 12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동자에 힘주어 아래쪽으로 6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동자에 힘주어 오른쪽으로 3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동자에 힘주어 왼쪽으로 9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동자에 힘주어 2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동자에 힘주어 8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동자에 힘주어 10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눈동자에 힘주어 4시 방향으로 쳐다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더 맑아진 눈을 떠보세요.